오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 장 십이 절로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사야서 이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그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을 지금 심판하시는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데, 심판하시는 이유는 회개하여 다시 회복시키려고, 돌이키라고, 그 길에서, 잘못된 길에서 또 그들의 죄악을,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원래 자리로 돌아오라고, 그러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거다라는 거를, 이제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다, 심판의 날이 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그 이제 그 이 장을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인데 십이 절, 오늘 단락인 십이 절부터는 십육 절까지에서는 심판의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떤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것인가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한 그 십칠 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까지에서는 아, 하, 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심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회개해서 다시 돌이켜서 회복을 시키려고 하시는 데에 그 이유가, 목적이, 심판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영광의 회복을 위해, 아, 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이름에도 걸맞지 않죠. 자신이 택한 백성을 자신이 죽인다 라고 주변에서 놀릴 거 아니에요. 응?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조롱거리가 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을 단행하시겠다 라고 하시는 경고를 다시 한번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한 절씩 보면서 함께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룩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할 것이다. 여기서 여호와의 날이라는 의미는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는 날, 그것을 여호와의 날로 표현을 했고, 그러면 그 심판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 다 비슷비슷한 그 표현을 쓰고 있지만 아무튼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 겸손히 행하지 않는 자, 그들에게 임할 거고 결국 그들은 낮아질 것이다. 낮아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겸손한 자리에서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 교만한 삶을 사람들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낮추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 봅니다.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갑자기 이제 그, 이거 비유의 상징이고 비유인데요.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는 그 일단 백향목 자체가 높이 자라면 굉장히 높이 크게 자라는 그러한 나무거든요. 그래서 어, 교만을 상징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리고 바, 바산이라는 곳은 그 요단강 동편에 있던 아주 비옥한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그 상수리 나무가 잘 자라요. 뭐, 목, 소들도 바산의 암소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런 곳에서 나무가 잘 자라는데 이 상수리 나무는 그 요새를 짓는 데 사용하는 아주 건축용 자재로 또 인기가 있었던 나무예요. 백향목은 뭐 워낙 유명하고 상수리 나무, 백향목 나무 모두가 다 교만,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의 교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모든 높은 산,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 모든 높은 망대, 모든 견고한 성벽. 그러니까 높은이라는 말이 많이 높은 백향목, 높은 산, 높은 망대, 견고한 성벽, 다 이것이 그들의 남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그 높은 산에는 항상 그 우상 숭배를 행하던 신탁, 신전이 있었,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우상 숭배, 그들의 교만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십육 절에 다시스의 모든 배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그거는 부의 상징이에요. 다시스의 모든 배, 무역하던 그 무역을 통한 부를 축적했던, 그래서 부를, 재물을 상징합니다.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할 것이다. 뭐가? 하나님의 심판이. 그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낮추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여호와의 날에.
십칠 절, 그날에, 그날은 언제예요? 여호와의 날을 의미합니다. 자고한 자는 굴복될 것이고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목적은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고 궁극적으로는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하셨던 백성들의 영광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지금 징계 또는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고, 여호와의 날에는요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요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요 우상들은 없어진대요. 이게 지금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십구 절, 그날에는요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둘 다 굴이거든요. 암혈은 어떤 의미에서는 자연적으로 생겨진 만들어진 동굴, 토굴은요 사람들이 파가지고 만든 굴. 아무튼 둘 다 동굴이에요. 거기 들어가서 숨는다는 건데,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피한다는 거예요, 그리로. 그리고 이제 이십일 절에 똑같은 얘기가 한번 반복돼요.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 그의 위엄과 광대하심을 영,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다. 이렇게 한다는 건데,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겠다고 숨지만 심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이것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냐? 일 세기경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당할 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도, 토굴로 굴에 들어가서 숨었다 그래요. 그러나 결국은 다 끌려나가고 잡혀서 죽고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길이 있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오직 유일한 한 길이 뭐냐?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과 그럴 수 있는 인간은 없습니다. 그러나 피할 수 있는 길이 있으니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하는 겁니다. 그게 유일한 길입니다. 이십 절 봅니다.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여호와의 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짐승들에게.
던져주고 그들이 그렇게 숨, 자기를 위해서 만들었던 우상들, 금 입히고 은도 입히고 했던 박쥐와 두더지는 굉장히 가증스러운 짐승이에요. 구약으로 보자면 아무튼 짐승에게 던진다는 거예요. 쓸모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할 수 있는 그 어떤 우상도 없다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아까 반복해서 십구 절에 반복이었고 이십이 절 봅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의지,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다윗은 이거를 어떻게 깨닫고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주의 눈을 내가 어디로 피하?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두루 감찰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인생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다윗은 고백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즉 사람을 의지하면 망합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배신당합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실망합니다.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널 영원히 지켜줄게. 근데 죽어. 못 지켜주잖아요. 그러니까 약속을 했지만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인간은. 일단은 언젠간 죽는 유한한 존재고, 그리고 자기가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지켜준다고 한 그 사람보다 내가 먼저 떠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 가야 되기 때문에, 또는 사고가 당해서 병원에 누워있으면 누가 누구를 지켜줘요? 누가 누구를 보호하고. 인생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만 의지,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즉 징계하시는, 벌을 내리시는, 책망하시는 궁극적 이유는 뭐다? 회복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결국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오는 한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행위의 한 방법이 바로 심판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을 돌아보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잘못된 길, 잘못된 우상숭배, 교만하고 자고하고 했던 것, 이런 것이 나에게는 없는지를 늘 살피셔서 하나님의 그 사랑, 징계를 받지 않는 아들은 사생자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징계하시고 나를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두시고 나를 지금 심판하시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드시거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다시 거하시는, 하나님께로 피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한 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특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들을 가슴에 잘 새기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하셔서 회개하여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사오니, 주님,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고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고 예수님이 가신 길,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사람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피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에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